오늘 무이네라는 2시간 반 떨어진 옆 동네로 투어를 신청해서 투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이네에 뭐가 있나요?
무이네에는 White Sand Dune과 Red Sand Dune, 그리고 용과 밭과 요정의 샘.
기사님과 함께 가고 있습니다. Private tour야, private tour.
그러니까 몰랐는데.
다른 커플이랑 join하는 걸 기대했어?
어.
싸움나 막 서로 비교하고.
현실판 환승연애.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상차해 주십시오. 승차감 어때?
승차가 뭔가 묘한데?
너 에어컨? 그래, 없어.
에어컨 나오는 줄 알았어.
참. 아니, 저 동그란 것도 배야.
진짜다.
무슨 다라이 같이 생겨가지고. 다라이란 말 알아?
어, 고무 다라이.
올라가, 올라가. 언제 그렇게. 야, 좋냐? 좋아? 그거? <laughs> 스냅은 이걸로 퉁치는 걸로 하자. <laughs> 돈 아꼈다. Nice photo.
Let's
어츠그.
Let's go. 아, 뭐 왕벌레야.
요정의 샘이라는 곳인데 뭔지 모릅니다. 그냥 투어에 있는 곳인데 짠내 투어 나왔다고 봤어?
아, 아니 안 봤어.
아무튼 다들 이렇게 맨발로 이 흙탕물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요정 환상의
요정을 만나러 가는 길이 너무 험난한 거 아니야?
강아지다.
나는 귀 엄청 큰 개인 줄 알았어 처음에. 갑자기 강아지가 가이드를 시작했습니다.
멋지다. 와.
아, 어디를 밟아야 돼?
와, 진짜.
조심해.
<laughs>
야, 이거 사고 나면 보험도 안 돼. <laughs> 탔어. 이야, 풍경 보소. 와, 뭐야? <laughs> 존나 아파.
골반이 아파.
골반이라 이거. 손가락.
손은 아파.
아, ATV 재밌는데 이게 제 마음대로 컨트롤 안 돼서 무서워요 이게.
우와.
이게 이제 해지면 여기가 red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두 군데야.
그래? 아, 이쁘긴 하다. 하루 종일 걸리겠다 이 속도로 가면. 가게마다 해먹이 다 있다. 좋냐?
씨.
I be sitting in my room hot as fuck with no AC, huh? All this ice is nice, but baby, will you notice, maybe? Your body is angelic, pending white.
그 어른들 신혼여행 썰 들어보면은 막 제주도 가가지고 택시기사 대절해서 가면은 막 포인트마다 세워가지고 사진 찍어주고 그랬다고 하는데 약간 그 느낌 간접 체험하는 것 같아 지금. 사진만 멈춰서 찍고 멈춰서 찍고 어딘지도 몰라. 여긴 또 길이 예쁘다고 멈춰가지고 사진 찍고 있습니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계속 올라가.
아,
구도가 프로포즈 구도인데? 마지막 코스 맞지? 마지막 코스 Red Sand Dune.
맞아.
전부 다 여기 해지는 거 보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인이 한 3분의 2 되는 것 같고.
흰 옷 입은 사람은 다.
아, 흰옷 입으면 다 한국인이야. 광명이 비추고 있어. 광명 신도시.
광명 이케아. 유적을 발견했습니다.
어떻게 이거 만들었어?
물을 부었더니 이렇게 다시 여기 있더라도 궁금하네.
뭐지?
이게 뭐지? What is this?
이게 무슨 유적이람? 혹시 모르니까 경찰서에 가져가 보자. 그래서 멍청이들이 가져갈 수 있게. <laughs>
이제는 돌아갈 시간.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가서 뭐 먹지?
일단 맥주는 꼭 먹고 싶어. 아이씨.
<laughs> 예, 한국 사람들이 선정한 호치민 3대 쌀국수 집에 와봤습니다.
쌀국수에 이거 먹는 게 룰인가 봐.
아, 고기 싸져 있는 건데 요거는 먹으면 개수대로 돈 받는다고 그러고, 뭐 이거야 막 먹어도 돼. 천엽도 있어?
천엽?
어. 이거 채소 뭔지 아시는 분? 고수랑 똑같은 맛이 나는데, 아니 근데 별의별 풀떼기를 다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네. 이건 뭐야? 근데 쌀국수 얼빵 점수 몇 점?
아, 5점 만점에 4점?
4점? 진짜 이쁘다. 이거 별 예쁘게 해놓은 거 봐. 에르꿀 여행 특!
예쁘다.
공사 중이거나 못 들어가. 바로 바로 발상에 전환해버리기. 여기 우체국 본점인가? 그럼?
몰라.
그러면 한국 우체국 본점은 어떻게 생겼어? 알아?
어?
이건 무슨 우체국이 아니라
그냥 관광지인데?
호치민 할아버지 있다. 근데 이거 뭐 하는 건지 아시는 분? 뭐냐고.
타임머신 타고 왔다.
우표에 침 바르는 거 한 번도 안 해봤어?
응, 안 해봤어. 침을 왜 발라?
우표 핥으면 약간 달달한 맛 나는데 몰라? 우표 써본 적 없어? 그래, 보냈을 거 아니야.
저 딱 풀로 하지. 침 발라서 저.
침 바르면 붙는데 풀을 왜?
다 풀이 있는데.
<laughs> 카페도 좀 이쁘고 베트남 살만하지 않냐?
아, 살만해.
<laughs> 왜? 아, 욕하려다가 왜?
살만해. 이거 진짜 아메리카노 먹어.
그럼 뭐 여기 기술력으로는 아메리카노도 못 만들 정도의 베트남 사람들이 뒤처졌다 이런 위험 발언을 하는 거야 지금?
그 휴게소에 그런 게 아니라 <laughs> 휴게소에서 먹었을 때는 마치 미리 드립커피를 만들어 놓은 걸 주는 것 같은 맛이었는데 이거는 실제로 기계로 추출해서 준 커피 같다 이거지.
<laughs> 그러면 휴게소에서는 기계를 갖다 놓지 못할 만큼 베트남의 기술력이 뒤처져 있다고 지금 비하하는 거야?
<laughs> 아니라고.
어, 뺏어 먹어. 니 거 먹어.
이거 보세요. 얼마나 나쁜 사람이야.
그러니까 다 프랑스가 지배했던 그게 너무 남아있으니까 노트르담 성당부터 이런 건물들이 유럽 느낌이 짱짱하네. 호치민이잖아. 우리나라랑 전쟁을 했었잖아. 아, 한국으로 치면 김일성시 뭐 이런 느낌인데 우리랑 진짜 전쟁하고 싸움 났던 나라에 지금 김일성시에 와 있다고 생각하면,
아, 선진국의 지배를 받았잖아.
응.
그러면서 경제적인 발전이나 뭔가 문화적인 발전은 없었을까?
그런 얘기를 이제 일제시대 식민 근대화론 하면서 하면은 인터넷 불타고 난리가 나. 이 자취방에 누가 들어와가지고 야 오늘부터 내가 쓴다 뒤질래 이래놓고 집 편하라고 치약 칫솔 사놓고 라면 사놓고 쫓겨났어. 근데 아씨 내가 살 때 너희 집에 옷걸이도 사놓고 했으니까 너희 집 다 도움 됐잖아 이러면은. 호치민 아저씨 를 허물지 않고 쓰는 이유?
저런 양식이 사실 이 사람들한테 고기 썰 수 있다.
어. 지들이 이겼으니까.
음,
그러니까 이겨서 저 건물도 되찾았고 자기들이 다 이겼으니까 놔두는 거지. 약간 야 니 마누라 개쩔더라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자부심이 되게 강해 베트남 사람들이.
아니지.
미국한테도 이겼지, 프랑스한테도 이겼지.